1995년 7월에 도착한 파라과이. 숲에서 낯선 정글에 홀로 떨어진 이방인처럼 되어 숲의 말과 문화를 배우며 3년을 보냈습니다. 한인교회 개척과 목회라는 숲, 파라과이 현지 감리교단 교회 개척과 목회 사역의 숲, 그리고 원주민 인디헤나 과라니족 교회 봉사의 숲을 헤치며 12년을 보냈습니다. 이후 2011년 5월에 안양교회 소속으로 파라과이 파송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안양교회 성도들과 임용택 담임 목사님과 함께 파라과이 큰 숲 가꾸기를 진행해 왔습니다. 가서 제자 삼으라 라는 주제를 갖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면서 주님의 뜻을 지키게 하라는 원리를 따라 다음과 같이 세 개의 숲이 가꾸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숲, 지역 드림교회 숲이 가꾸어지고 있습니다. 지역교회의 목적은 복음을 듣고 믿는 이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2011년 드림 10교회를 시작으로 드림 12교회, 드림 14교회, 드림 16교회, 드림 18교회, 드림 인디헤나 교회 등 10년 동안 6개 교회가 세워져 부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드림교회가 세워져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Hola, Pastor José, saludo a la iglesia de Añam. Yo soy el ministro Víctor.
Buenos días, ¿qué tal la iglesia allá? Al pastor José. Me llamo Néstor.
Tardes, hermanos de la iglesia Añam. Mi nombre es Elizabeth Céspedes y estamos
Para que así nosotros podamos compartir,
Gracias a Dios
mucho tiempo,
como dice la
por todas
entonces
palabra,
las bendiciones que me da
estamos
entre
y quiero pedirles
capacitadores de
hermanos y poder
que
la Biblia, por favor.
seguir adelante.
두 번째 숲, 씨마 신학교 숲이 가꾸어지고 있습니다. 신학교의 목적은 말씀을 가르쳐 일꾼을 양육하는 것입니다. 특히 지역 드림교회를 통해 디모데와 디도와 같은 전도의 열정을 있는 신학교 후보생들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신학교육을 받은 후에 가정을 이루고 한 교회를 담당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영혼을 섬기는 목회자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2014년에 시작하여 2018년에 첫 졸업생을 배출한 씨마 신학교는 지속적으로 일꾼들을 배출하여 현재 각 드림교회의 담당 수련목회자, 교육 전도사 등 다수의 교회학교 교사들로 파송되어 섬기고 있습니다. 보다 더 헌신된 목회자들을 양성하기 위해 일찍부터 신학교 후보생을 준비할 수 있도록 중학생 혹은 초등학생부터 장학생으로 선발하여 특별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의 청소년들은 중학교 때부터 학업을 포기하는 경우가 빈번한데 장학생으로 선발된 학생들은 본인들은 물론 그 가족들을 구원하는 일에도 선하게 쓰임받고 있습니다. 이 씨마 신학교가 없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지역교회들을 섬길 수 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 곳에서 신학생들이 활발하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씨마 신학교를 위해 후원해 주신 안양교회 성도님들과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 번째 숲, 씨마 기독학교 숲이 가꿔지고 있습니다. 기독학교의 목적은 말씀으로 배워 삶에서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가르치고 배우고 사는 것입니다. 2015년 씨마 유치원을 개원하고 2016년 씨마 초등학교를 개교하고 2019년 씨마 중학교를 개교하여 현재 150명의 학생들과 25명의 교직원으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숲입니다. 전 교직원이 신앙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일 아침 6시 40분부터 7시까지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학생들이 성경을 바탕으로 제작된 교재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체 채플과 여러 절기 행사를 통해 신앙교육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생명 존중 자살 예방 캠페인도 학생들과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고 지역사회를 향한 생명살림 캠페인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2년에는 고등학교를 인가받아 개교하려는 비전이 있습니다. 현재 교실이 부족하여 큰 기도 제목인 가운데 선교센터 3층을 건립한다면 중학교와 고등학교 교실이 모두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씨마 중학교와 고등학교 건립에 헌신할 손길들을 보내주시도록 함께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파라과이에서 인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파라과이에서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안양교회 임용택 담임 목사님과 여러 성도님들의 기도와 사랑 그리고 헌신적인 후원 덕분이라 믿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기도 제목 첫 번째는 지역 드림교회들이 큰 부흥을 이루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지난 10년 동안 6개의 교회를 세우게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10년 동안 10개의 교회를 세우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씨마 신학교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2023년도에는 신학교 첫 졸업생들의 첫 목사 안수식을 거행할 예정입니다. 은혜롭게 진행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씨마 기독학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내년이면 중학교 3학년이 개설이 됩니다. 고등학교 인가를 위한 원활한 행정적 절차와 부족한 교실 확보를 위한 건물 3층 공사가 완공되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